드디어 떼어냈다.
네가 무슨 핀이야. 네가 무슨 핀가 제일 크야. 핀디형 똥 먹게.
정말?
귀여운?
야, 갑자기 자기 몸을 먹고 있잖아. <laughs> 야, 자기 몸을 먹고 있잖아. 내려가.
아니야, 저거.
찢는 거야.
어, 그건 알아. 들이친 거였어.
미친놈이네.
아이, 들이 또 못 치냐? 방송인데?
자. 야, 나 일본 갔다 왔다며?
예쁘다. 응.
근데 그 곤약 젤리 사오는 거 되게 맛있더라. 안 그래?
응.
뭐냐?
야, 그 일본에 말이야. 보이루가 거기까지 퍼졌다며.
아닌데.
야, 그 사진 보냈잖아.
보이루.
다음에 올려봐.
보겸.
난 보겸 별로 안 좋아.
재난.
나 보겸 별로 안 좋아.
나도. 보겸 안 봐. 보이루는 너무 많이.
그래도 신태일보다 낫다.
아.
인정.
가끔배보다 낫다.
인정.
보겸 게임 못하는데 그래도 나보단 잘하는 것 같아.
응.
그래, 게임 하는 분들
그래도 네로보다는.
중에서는 살짝 떨어지는 편이라도 아주 살짝.
근데 네로보다는 안 귀여워.
네가 유명한 분을 지금 뒷담을 못 가는구나.
아니 근데 말이야, 나 지금 말이야 갑자기 무서워지는 게 뭔지 알아?
뭐?
이걸 본 시청자들이 보겸을 알아가지고 보겸 팬인데 내가 보겸을 욕한 걸로 착각해가지고 나한테 욕먹을 것 같아.
예, 욕 먹어라.
여러분 절대 절대 오해하지 마십시오. 저는 학교에서 친구들이 말하는 걸 그대로
근데 나
따라한 것일 뿐입니다.
인기
요즘
학교가 잘못했네.
없어가지고 아무도 안 봐.
저학년들이 그러더라고요.
야, 근데 나 인기 없어가지고 사람들이 거의 안 보던데?
저학년들이 보겸을 봐? 그런가?
아니 항상
어. 야, 양코코한테 좀 소개 좀 시켜주라, 내 채널.
내가 학교 안으로 들어가 봤는데, 야, 2층에 무슨 소리가 들리는지 알아?
양코코. 어?
뭐?
보이루.
보이루 안녕, 보이루 안녕, 보이루 안녕, 이 소리밖에 안 들리더라.
저기요, 근데 이거 네로 현상이거든요. 그만.
아니 근데 2분 17초 동안 우리 내가 똥꼬 해야 되는 영상밖에 못 올렸어. <laughs> 아 지금
<laughs> 야, 이거.
야, 내려 똥꼬?
내가 똥꼬.
똥꼬?
똥꼬.
<laughs> 덩거?
꽁댕이.
야, 내가 도망간다.
야, 저 녀석 잡아! 저 녀석 잡아!
빠르다.
또 흙 먹을지도 몰라! 풀 뜯어 먹고 있잖아!
야,
안 돼!
야, 풀 뜯어 먹고 있잖아, 방금 전에.
야! 야, 근데 내가 TV로 쏘아온 일기 거의 마지막 그거 봤는데, 아니 무슨 주인공이 미친놈이던데?
왜?
아니 주인공이라서 좀 착할 줄 알았지.
응.
살인을 하더라고.
주인공이?
<laughs> 주인공이 살인을 하더라고.
수고 그 자식은 죽어도 마땅한 놈이야. 괜찮아.
아니, 근데 좀 잔인했더라. <laughs> 아니, 왜 목 가는 영상을 보여주는 거야? 목에서 피가 나잖아.
피가 아니라 그거 메모리야.
아니, 근데 실제던데?
데이터야. 데이터야.
실제던데?
아, 실제로
응, 실제로.
살인을 한 게 아니라 그냥 목에서 피가 난 거지. 체포됐다고 들었는데.
아, 그래?
응.
<laughs> 비명소리 나가지고 해치웠다고 하던데.
<laughs>
<laughs> 아, 이제 해치웠다. 이러던데.
그리고 맨 마지막에 그런 사이코패스 같은 대사가 나왔지. 이런 대사.
뭐.
방금 마지막 결투가 끝났어.
아, 그거.
내가 이겼어.
아, 씨.
다 끝난 거구나. <laughs>
얘들아, 우리 바이크 타고 네로 주변을 돌아보자.
네로, 내가 지금 3분 50, 3분, 아니, 4분 동안
민상은 없지 않음?
어?
네로 <laughs> 뒷모습밖에 안 찍혔어.
심지어 우리 작담만 했어.
어.
야, 더 앞으로 가보자.
어, 앞모습이다. 어, 내려온다. 안녕, 네로야.
아이는 어디 간 거야? 자기 너 어디가? 지금 네로 여기로 왔는데 널 피하는 게 아닐까 싶다.
멈췄어. 다시 간다. 네로는 다른 사람은 무서워하더라.
그리고 어? 도망쳤다. 나는
응.
좋아하는 그 장면이 좀 그렇다. 나는 그 2기 중에 말이야.
나 이게 조금밖에 못 봤다.
2기 중에 말이야.
어.
그게 좀 그랬어.
왜?
2기에서 총의 세계 그거
아,
GGO였나? 아닌가?
아, 몰라. 그거까지 외우고 있지 마.
그 약간 그런 거기로 가가지고 뭐라 해야지? 약간 또 뭐 데스건이라는 아까 해치우는 그런 스토리가 있거든.
어,
근데 말이야,
응, 응,
양코 비하인드 스토리.
웃긴 게 거기서 접속을 했는데
어, 응.
여자 스킨이 나왔어.
맞아?
여자 스킨이 나왔어. 그 만드는 게 아니라 정해주는 거거든.
어,
근데 하필 캐릭터가 그 접속을 했는데 여자 캐릭터가 걸린 이유가 그 게임에서 말이야, 그 특별 스킨을 그 한정으로 주고 있대.
응.
그걸 하필 캐릭터가 걸린 거야. 그래가지고 어떤 여자의 신혼이란
그 쓰레기물 아니야.
시원한 물이야.
응.
야, 근데 저기 벚꽃도 들어가고 쓰레기도 들어갔는데?
아, 괜찮아.
괜찮아. 길고양이야.
장이 튼튼해.
아, 그 신혼이라는 여자애를 만나는데 그 걔가 말이야.
응. 응.
뭐라고 말했는지 알아?
뭐?
자기도 여자라고 하는 거야. 그래가지고 아니, 아무튼 오해, 자기가 여자라고 한 건 아니고 오해로 생겼는데 오해로 생긴 건데 그러다가 또 이제 여자인 척 오해하다가 그 신혼이 남자라는 걸 알고 이제 결승전까지 올라가서 그 무승부를 하게 되거든.
응. 응.
근데 무승부를 하게 되는 장면이 좀 그 진 히로인 아스나가 좀 보기 좀 그랬던 것 같아.
응. 왜?
무승부를 어떻게 하냐면 원래 한 명은 죽어야 한 명은 탈락을 해야 이제 끝나거든.
응.
그런데 그 아니 이제 그 신혼이 키리토 손을 올려가지고 거기에 탄을 달았어.
둘 다 죽었어?
그래가지고 서로 안으면서 같이 폭발하면서 죽거든.
응.
그래서 키리토를 죽여버리고 싶었어.
아.
심지어 다섯 번째 여자야.
난 제일 죽이고 싶은 애가
응.
살아?
얀데레.
너도 인정하지?
어, 어, 특히 스고우.
나 아닌데. 스고? 스고가 누구더라?
근데 윤호는 죽이기 싫어.
윤호는, 야, 윤호 이미 죽었어.
난 윤호를 제일 죽여버리고 싶은데.
괜찮아.
괜찮아, 다행이야.
왜 죽었어?
어? 지가 자살했어.
어, 맞아.
지가?
지가 지 배 찔러가지고 자살했어.
뒤로 가. 나도 나가야 해.
윤호가 근데 누군데?
<laughs> 윤호, 모르는데 죽이고 싶.
넌 왜 죽이고 싶다는 거야?
난
야! 근데 윤호가 미친놈이 아니라 유키가 미친놈이야.
맞아.
유키테루 미친놈이야, 유키테루. 야, 이제 좀 그만 찍어야 되지 않을까?
어?
우리 잡담만 했는데 그만 <laughs> 찍어야 되지 않을까?
그래, 그만 찍자.
야, 그만 찍자. 오늘 여기까지!
네로도 이제 가려고 하는 것 같아.
이게 개그 콘서트야!
아이씨!
이 영상 우리 잡담 영상이야. 내 영상이야.
자, 그럼 네로 잡담 영상 끝! <laughs> 아, 안녕!
썸네일 어떻게 만들어야 되나?
내가 만들어줄게!
썸네일! 네, 썸네일 네로 잡담으로 해주세요. 썸네일.